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목포에 나왔는데요. 저희가 목포에 온 이유는 여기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면 외달도라는 섬으로 갈 수 있어요. 그곳에 도시생활에 지쳐 섬으로 귀촌하신 분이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그 공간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왔고요. 저희가 사진으로만 먼저 봤는데 시골집도 너무 예쁘고 주변 풍경이 너무 예쁘거든요. 과연 섬에 있는 시골집은 어떻게 생겼을지 너무 궁금하실 텐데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배를 타러 가시죠. 네, 저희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목포에 도착을 했고요. 방금 표를 끊어서 이렇게 차도 안에다 주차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차를 가지고 섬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주차를 해놨는데 아침이라 그런지 자리는 엄청 여유롭고 한가하네요. 그쵸? 그리고 안에 선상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또 들어가서 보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아마 배 타고 한 50분 정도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배멀미 없이 안전하게 가길 또 바랍니다. 네. 저희가 이제 그러면 이제 섬에 도착해서 한번 또 만나볼까요? 네. 네, 저희가 방금 외달도에 도착을 했는데요. 방금 여기서 배에서 내렸는데 배는 이제 가버렸어요. 네, 제가 도착을 하니까 와, 바다밖에 안 보여요. 그쵸? 바다밖에 안 보이고 딱 여기서 뒤를 딱 돌아보시면 앞에 제가 외달도에 왔다고 국제 슬로시티 외달도라고 적혀져 있고요. 바로 앞에는 대합실도 있네요. 이제 배 기다리는 공간인 것 같고 또 화장실도 있고 해서 배 내리자마자 급하셨던 분들은 <laughs> 일처리도 가능해 보입니다. 여기에서 왼쪽으로 쭉 걸어가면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또 열심히 걸어가서 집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저희가 지금 마을에 도착을 했고요. 바로 집 앞에 와 있어요. 저희가 마을을 쭉 들어오다 보니까 마을이 너무 예뻐서 저희 다음에는 또 이제 마을 편으로 한번 또 촬영을 해볼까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 진짜 섬이라 그런가 너무 조용하고 고양이들도 너무 많고 또 바다가 보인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이 집인데 제가 왜 소개해드리냐면 바로 앞에, 집 바로 앞에 담장도 없이 바로 바다가 보이거든요. 한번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네, 들어가서 보시죠. 네, 여기는 주차장이 되어 있고 좀 들어오면 바로 한옥이 보이죠? 한옥이 한 채가 보이고요. 또 여기 우측에는 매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섬이다 보니까 과자나 컵라면 같은 것들은 여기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것 같고요. 한번 쭉 들어와 보실래요? 네, 들어와서 보시면 쭉 이렇게 펼쳐져 있는 한옥들이 세 채가 보여요. 세 채. 네, 한옥 세 채나 있습니다. 여기 넓은 땅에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우측을 또 살짝 돌아주시면 바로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와, 저기부터 한번 보고 갈까요?
네, 바다부터 보고 가시죠. 그리고 이 바다도 예쁜데 여기 보시면 정원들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진짜 대단하네요. 어때요, 어때요? <laughs>
아니, 무슨 궁궐 온 것 같아요.
그니까요. 한옥 궁궐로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드네요.
근데
네, 앞을 보면 네, 이 바다가 딱 보이네요. 섬이라고 하니까 옛날에 유배 당하신 분들은 이런 데서 유배를 보내지 않았을까. <laughs>
지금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좋은 곳에서.
네, 그러니까 명당에서 아마 지내셨을 것 같아요. 와, 저기 앞에 보면 배도 막 지나가고요. 이 바다 냄새가 딱 나는데 너무 좋아요. 사실 육지 사람들이 항상 생각하는 게 이 바다 짠내, 바다 짠내 맡으려고 바다를 많이 가잖아요. 근데 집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닷가가 있으니까 너무 좋고, 지금은 물이 많이 빠진 상태라고 하거든요. 물도 차고 하면 여름에 여기서 해수욕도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해요.
아니, 그러면 잠깐만. 여기서 숙박을 하게 되면 여기 개인 해수욕장이 생기는 거네요.
네. 내 풀장이 앞에 있는 거죠.
와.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또 오해하실 수 있는 게 이게 저희가 또 광고하려고 온 게 아니라.
네. 그쵸. 이런 좋은 것도 있다라는 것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고요.
네.
앞에도 나무가 엄청 수령이 길어 보이죠? 네. 원래 여기가 학교 터였다고 해요.
여기 학교였어요?
네, 원래 여기가 학교 터였다고 해요. 학교 터였는데 여기다 이렇게 됐다고 하고, 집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또 제가 인터뷰 영상을 촬영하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내려갔다 와볼까요?
네, 한번 내려가 보시죠.
길도 따로 있네요.
네, 이렇게 계단으로 돼 있어서 바로 바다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비가 조금 와서 땅이 젖은 상태인데 또 마침 저희 촬영할 때 맞춰가지고 비가 그쳤네요. 네. 오, 백사장 걷는 느낌. <laughs> 네, 저 바로 앞 바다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다에서는 집이 좀 가려져요. 보니까 이 돌들이 조금 가려져 가지고 밑에서 놀아도 위에는 잘 안 보이고 위에서는 밑이 잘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 앞에 보니까 정자도 있네요. 네.
여름에 이런 데 와서 고기 구워 먹고 하면
네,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자에 앉아서 여름에 이제 수박 썰어 드시고 하면, 여기는 1박만 오기 좀 아까운 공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건 맞죠.
네. 고양이들도 여기가 이 놀이터네, 놀이터. <laughs>
도망갑시다.
<laughs> 엄청 많았는데 이제 한 마리밖에 안 보여요.
아니, 여기 살면 애들만 찍어도 되겠다.
<laughs> 그니까요.
너무 귀여워.
저도 가끔 그 길냥이들 유튜브 많이 보는데, 네, 여기는 아예 파티네요, 파티.
집을 찍어야 되는데.
<laughs> 우리 정신 차리고 집으로 갈까요?
아, 네네.
<laughs> 네. 그리고 한 세 군데 정도 올라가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진짜 내려온 곳 있고, 여기 가운데 있고, 저 끝에 있는데, 가운데로 한번 올라가서 집을 조금 살펴보시게요. 제가 오늘 롱코트를 입고 와가지고 힘드네요. <laughs> 네, 여기 가운데로 올라오시면 집에 이제 세 채가 다 보이는데, 앞쪽은 왼쪽에 보이는 것은 조금 작은 집, 그리고 가운데가 제일 큰 집이고, 우측은 독채로 운영되는 공간이라고 하네요. 네, 바로 이 공간입니다. 저희가 어디부터 볼까요?
저 왼쪽 집부터 보고 올까요?
네, 왼쪽 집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집마다 방을 다 보여드리기 힘들 것 같고 한 군데씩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모양은 비슷하다고 합니다.
아,
네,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밖에 이렇게 황토 발라놓은 느낌이죠.
네.
네.
총 세 공간 있는 거죠?
근데 방이 여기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저 끝에도 방이래요.
오.
저 끝에 한번 봐볼까?
네네네.
네. 여기는 문이 여기는 막혀 있고 아마 여기가 들어가는 문인 것 같아. 네, 이렇게 문이 되어 있고요. 이 베란다 형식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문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안쪽에는 이렇게 방바닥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엄청 뜨거운가 봐요. <laughs> 그치, 열기가 느껴지지 않아요?
따뜻했나 봐요.
네, 이렇게 겨울이랑 좀 잘 어울리는 이렇게 방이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에어컨도 다 있네요.
네, 에어컨도 있고 안에 이렇게 이불 정리해 놓은 것도 있네요. 각 방마다 또 화장실도 있다고 하거든요.
어,
한번 또 옆방으로 가서 화장실도 봐보고 하실게요.
네. 네. 방은 대체적으로 이런 모습인 거죠?
네, 대체적으로 이런 모습이고 그 한옥의 불편함은 싹 빼놓은 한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루도 낮아서 좀 올라가기 편해요.
그러니까요. 마루 넓고 그래가지고.
네. 네. 그리고 마루가 엄청 넓잖아요. 누워 있어도 될 것 같아. 한번 올라와 보실래요? 또 올라와서 앞을 딱 보면, 네, 나무와 바다를 딱 보는데 물 가득 차면은 진짜 볼만 하겠어요.
와. 아니, 이거 부잣집들 해외 가면 섬 같은데 매입해가지고 본인들 프라이빗 딱 해변 즐기잖아요.
네. 네.
여기 오면 딱 그런 거 느낄 수 있겠네요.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저기 앞에 가로등이 보이는데 밤 되면 불 켜지고 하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저기 방파제라고 하나요?
네.
저기서 그릴 가지고 가가지고 고기 구워 먹어도 와, 혼자 낚시도 하고 하면 너무 좋겠네요.
와.
와, 이거 진짜 이게 그 시골 섬의 로망 아닌가?
네. 제가 집 보러 왔는데 사실 <laughs> 이 풍경이 말도 안 돼가지고.
<laughs> 그래서 풍경 이야기 하고 있네요. 네, 저희가 오늘 여기 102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네, 여기 들어오시면 따뜻하네요.
오, 응.
따뜻해요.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네. 방바닥이 괜히 그을러 있는 게 아니에요. 따뜻해. 너무 따뜻해. 너무 따뜻해. 그리고 저는 엄청 작은 공간일 것 같았는데 보니까 싱크대도 있고요. 또 여기 뭐 창문도 있는데 밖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한옥 문으로 되어 있네요. 오, 이렇게 하니까 바깥 마당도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또, 네, 여기서 바다 보이고.
아, 여기서도 바다가 보이네.
네, 저는 바다 보이는 것도 좋은데 이 정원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로요.
네.
그리고 저렇게 고양이들이 한 마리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이는 게, 야, 동화 속인 것 같은데.
네. 너무 좋네요. 그리고 또 방이 별로 크진 않지만 여기 붙박이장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안쪽에는 이렇게 문이 달려 있는데, 네, 여기는 이렇게 화장실이 되어 있어요.
화장실 상당히 크네.
네, 네, 크고 깔끔합니다. 네, 수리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한옥의 불편함을 이렇게 해결을 해놓으셨네요. <laughs> 네, 제가 이제 한번 가운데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보니까 꽃나무들이 진짜 많네. 그리고 밑에 이렇게 돌로 깔려 있어가지고 길도 너무 잘 나 있어요. 뭔가 좀 대접받는 느낌? <laughs>
여긴 진짜 왕이 사는 궁궐 느낌.
그러니까 그 왕이 쉬러 오는 곳. 네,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돌도 엄청 비싼 돌만 깔아놓으신 것 같아요. <laughs> 고급스럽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오시면 여기도 이렇게 정자가 또 숨어져 있습니다. 네, 정자마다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곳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여기는 조금 숨겨져 있어서 바다가 보이려나 모르겠네. 여기도 역시나 바다가 보입니다. 어느 집에 가도 바다가 보이니까 예약하실 때 뭐 두려움 갖거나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네, 다 오션뷰입니다.
와, 여기도 그거.
집이 엄청 크다, 여기는. <laughs> 네, 몇 칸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6칸짜리예요. <laughs> 상당히 큽니다. 여기는 오늘 저희가 한 가운데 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여기도 방 구조는 다 비슷비슷한 거죠?
네, 다 비슷비슷하다고 합니다. 네. 와, 마루가 넓으니까 좋네요. 저는 마루 높은 것도 좋던데 마루가 넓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여름에 여기서 그냥 밖에 자도 되겠는데?
그니까요. 딱 그냥 돗자리만 깔아놓고 누워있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는 저희가 처음 봤던 방보다 방이 더 커요. 그쵸?
어, 그래요.
한 두 개는 더 있는 것 같은데?
응, 응.
그쵸? 그런 느낌이고, 방이 엄청 넓어서 여러 명이 와도 여기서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이고, 그리고 방바닥이 이게 강화 마루 그게 아니고 좀 말랑말랑하지 않아요?
네.
좀 장판 느낌도 나서, 네, 그 발뒤꿈치도 안 아픕니다. <laughs>
여기 가족분들 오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냥 가족끼리 오셔가지고 하루 쉬었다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역시 이렇게 싱크대가 있고 여기 창문이 이렇게 있어서 뭐 라면 끓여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는 다 똑같은 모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고양이 들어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laughs> 네, 방송사고 날 뻔했습니다. <laughs> 네, 여기도 이렇게 붙박이장도 되어 있고, 우선 방이 넓다 보니까 너무 뭔가 탁 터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데 너무 좋네요.
지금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서 이게 바다랑 하늘이랑 이어진 것 같아가지고 잘 구분이 안 가는데 날 좋은 날 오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밤 야경 사진을 제가 하나 봤었는데 야경 사진도 너무너무 좋더라고 진짜. 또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고양이랑도 좀 노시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요. 와.
네. 그리고 이 마루는 100m 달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너무 큰데?
<laughs> 네, 저 끝에서 한번 서보실래요? <laughs> 마루가 이렇게 커요. 네. 저 나옵니까? <laughs> 네, 진짜 이 정도로 엄청 깁니다, 진짜. 네. 근데 이 긴 마루를 걸으면서 바다를 보시면, 네, 여기서도 산책이 가능하네요. 네. 완전 넓은 집이고, 근데 저희가 마지막 소개해드릴 집이 또 남았는데 그 집으로 가서 한번 봐보시죠.
저 집 이제 독채로 쓰시는 집이죠?
네, 독채로 사용하시는 집이라고 하는데 저기는 조금 더 보여드릴 공간이 많을 것 같아요. 가보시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또 바베큐장이 따로 또 있어요.
오.
네, 여기서 바베큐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체로 오셔서 여기서 즐기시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또 야외 공간도 좋으니까. 근데 사실 겨울, 한겨울도 괜찮아요. 여러 명이서 불 지펴놓고 먹으면 맛있으니까.
보니까 저 바다 앞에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쵸? 다 가능해 보입니다. <laughs> 진짜 공간이 넓고 많으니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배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보고 멍 때리기 좋은 곳이네요. 네. 네, 이제 이쪽은 이제 독채로 이용되는 공간인데 이 집은 조금 좀 특색이 있더라고요. 한번 가서 더 꼼꼼히 봐보시죠.
여기 앞에 이거 뭐라 해야 될까? 처마 하나 하긴 너무 큰데?
네, 좀 이렇게 많이 빼놓으셨는데 여기 또 앉아가지고 있으면 비 올 때 빗소리 듣기도 좋을 것 같고, 또 날씨 좋을 때는 여기 원형 테이블 가서 앞에서 차 드시고 간식 드시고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가 좀 마음에 드는 게 이 창문 느낌?
음.
네, 창문 느낌이 너무 좋아서 한번 더 들어가서 어떤 공간인지 봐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조금 더 저는 좀 느낌 있는 게 여기는 그냥 독채여서 더 좋기도 한데 여기가 바다가 조금 더 잘 보이긴 하네요.
네. 네. 바다랑 제일 가까운 집이에요.
어.
네. <laughs>
야, 시골집 이렇게 지어놓고 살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러니까 요즘 또 현우와 저가 또 시골집 찾고 있는데 또 여기 섬에 와서 시골집을 보니까 여기 섬으로 가야 되나 <laughs> 계속 육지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걸 섬으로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아, 저희는 과연 살 수 있을까요?
<laughs>
<laughs> 네, 한번 끝에 또 한번 가보고 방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저희 무슨 안내판이 있는데 안내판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상당히 크네요, 여기도 집이. 네. 여기 보니까 여기 산책로라고 되어 있거든요. 산책로라고 써 있고 이렇게 안내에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저희가 지금 이쪽에 있고 아마 이 길이 여기 위로 올라가는 길을 안내해 주는 것 같아요.
아, 산도 탈 수 있구나.
네, 여기 계시면 이제 산책도 할 수 있는 산책로도 있습니다. 자, 한번 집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아, 저는 이 문이 느낌이 제일 궁금해요. 한번 끝에부터 가볼까요?
네네네.
네.
이거 처마가 이렇게 기니까 진짜 비 오고 안 나오고 여기서도 밥 먹고 하면 더 느낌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좀 너무 길게 뺀 느낌도 있어가지고 여기 조명 달아놓으시면 조금 더 밝은 느낌이 좋지 않을까 생각도 드네요. 네, 한번 이쪽 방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좀 원룸 크기가 조금 더 작은, 예, 딱 누우면 끝나는 그 정도 사이즈의 방이고, 여기도 안에 화장실이 들어가 있네요.
우와. 화장실이 여기 전체적으로 다 넓어가지고.
네, 엄청 깔끔해요.
음.
방보다 화장실이 더 신경 쓰신 느낌. <laughs> 근데 사실 씻고 싸는 게 가장 중요한데, 네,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좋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밖에서 제일 궁금했던 이 느낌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이렇게 서 있으면 조금 가려서 이렇게 앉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와, 앉아가지고 여기 그 티테이블 하나 놔두고 앉아가지고 딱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테이블 이렇게 돌려가지고 노트북 하나 놔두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글 쓰신 분들 오시거나 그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 분들, 예, 아니면 레포트가 잘 안 써지는 분들 여기 오셔가지고 앞에 바다 보시면서 이렇게 딱 치면은 그냥 막 하루에 100페이지 가능할 것 같은 느낌. <laughs> 네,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방이에요.
또 이제 제가 이 방만 볼 수 없으니까 또 빨리 한번 이동을 해봐야겠죠? 네, 빨리 한번 이동해 보시죠.
여방은 약간 친구들끼리 오면 술 취한 친구들 여기다 넣어놓으면 되겠네.
<laughs> 맞아요. 먼저 취한 애들. 네. 네, 여기는 이제 공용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쵸? 대청마루로 사용하는 공간인 것 같고, 여기는 또 뒷문도 있네요. 뒷문도 있는데 지금 잠겨 있어서 나가지도 못할 것 같고요. 뒷문도 있고, 여기서 좌측을 돌아보시면 싱크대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요리를 하실 수도 있겠죠. 네, 상당히 여기도 공간이 좀 있어요. 여유가 있어요. 네, 이동하시기에는 전혀 불편함 없어 보이고요. 여기가 이제 넓어서 여기는 여러 명이 많이 와가지고 같이 놀고 밤새 술 먹고 놀고 <laughs> 이렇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그 옆 공간이겠죠?
여기는 그 아까 방에서 반대편 공간. 네, 반대편 공간은 이렇게 연결이 돼 있네요. 거실이랑. 네, 근데 여기도 화장실이 있네요.
오, 각 방마다 하나씩 있는 거구나.
네, 그럼 화장실 총 2개가 있어, 이 집에는. 네, 화장실도 여기도 깔끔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또 여기 창문 안 열어볼 수 없겠죠. 네. 아, 몰랐는데 이런 모양으로 방충망이 있었어요, 원래. 네, 또 방충망을 열으면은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공간이네요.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목포 외달도에 있는 시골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외달도는 목포에서 배 타고 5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 또 차를 가지고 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외달도에 들어와 보니까 섬마을이라 그런지 조용하고 예쁜 풍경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시골집에 들어와 보니까 넓은 정원과 또 바로 앞에는 바다가 보였는데요. 저희가 많은 시골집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시골집은 처음인데요. 저희가 막상 와서 이 풍경을 느껴보니까 정말 이 시골집을 갖고 싶을 정도로 너무 탐이 났습니다. 저희가 다음 영상으로는 이 시골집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있는 인터뷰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다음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